안녕하세요. 목요일입니다. 지윤이 안녕. <laughs> 지윤이 지금 저녁 먹어요. 오늘 저녁은 소고기 뭇국. 지윤이 혼자 퍼서 먹어보자. 어. 요즘에는 숟가락질을 할 수 있어요. <gasps> 맛있다. 꼭꼭.
응, 응.
어, 지윤이 꼭꼭. 맛있어?
마마,
어, 맘마 먹어요. 꼭꼭.
마마,
응. 또 한 번 더 퍼봐. 어, 지윤이가 퍼서. 앙.
보,
고기. 지윤이가 이제 할 줄 아는 말이 생겼는데, 지윤이 곰세마리 노래할 수 있지? 해볼까?
아빠 꼬꼬야,
<laughs> 아빠 곰은 뚱뚱해.
마마, 마마,
어? 해봐. 앙.
응.
맘마도 잘 먹고 노래도 잘하는지 볼까요?
아빠 꼬꼬야,
<laughs> 아빠 뚱뚱해가 아니라 아빠 곰은 뚱뚱해라고 해야지. 아까 빵을 너무 많이 먹어서 저녁은 간단하게 소고기 뭇국에 밥만 말아서 주고 있습니다. 맛있지? 음. 우리 맘마 먹고 샤워하자.
응,
응. 어이구, 한 사발 먹어요. <laughs> 아,
응,
앞에 상어들이 있어요. 밥을 좀 묻었어. 지윤아, 아빠 상어 이름 뭐야?
강,
아니, 그거 아빠, 아빠 이름이고. 아빠 상어는?
기,
닉. 엄마 상어는?
기, 음, 아이, 아와,
엄마 상어. 엘리. 할아버지 상어는? 알렉. 할머니 상어.
에, 네, 우,
벨라. 아기 상어는? 올리. 아, 지윤이 샤워하자. 안녕.
안녕.
안녕. 슈. <laughs> 오! 오! <laughs> 블렁블렁 내려오네? 어, 이번엔 그쪽 거 타보자. 오세요. 슈. 할 수 있어. 우와! <laughs> 잘했다.